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.
그런 게 어딨어? 경상도 아이들 한번 읽어주세요. 시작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. 자, 전학생 서울 출신 한번 읽어주세요.
서울 출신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.
그런 게 어딨어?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시작.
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.
그런 거 어디 있어? 아니, 다 똑같단 말이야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. 경상도 아이들 한번 읽어주세요. 시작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. 블루베리스무디.
블루베리스무디.
블루베리스무디. 스무디.
블루베리스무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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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가라 하와이.
니가 가라 하와이.
마이 묻다 아이가.
마이 묻다 아이가. 아, 그러구나.
자, 경상도 대구 선생님 발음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. 자, 전학생 서울 출신 한번 읽어주세요.
서울 출신. 2의 2승, 2의 2승, 2의 2승, 2의
그런 게 어딨어? 다시 해봐.